만약 안개 낀 봉우리와 휘어진 소나무가 그려진 중국 수묵화를 본 적이 있다면 아마 황산을 본 것입니다. 안후이성에 위치한 황산 또는 황색산은 중국에서 가장 상징적인 자연 경관 중 하나입니다. 72개의 기암고해석 봉우리, 절벽에 매달린 고대 소나무들, 그리고 봉우리 사이로 파도처럼 흐르는 구름들. 이곳은 마치 꿈속을 걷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살아있는 그림이라 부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신성한 장소라 부릅니다. 해발 1864m에 이르는 황산은 1300년 넘게 시인과 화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 극적인 아름다움 덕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고 고전 두루마리 회화에서부터 현대 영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작품에 등장해왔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진정 비현실적으로 만드는 것은 분위기입니다. 안개가 밀려오고 그림자가 춤추며 바람이 소나무를 스치면 그 순간 여러분은 단순한 관광객이 아닌 시대를 초월한 걸작 속의 하나의 분놀림이 됩니다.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황산은 계절마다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겨울엔 눈, 봄엔 꽃, 가을엔 황금빛 단풍. 만약 그림 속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다면 여러분은 그 첫 발을 내디딜 수 있겠나요? 여러분이 선택하고 싶은 황산의 계절은 어떤가요? 꿈꾸는 순간을 댓글로 공유해보세요. 이 장엄한 풍경을 함께 보고 싶어 할 친구를 태그해보세요.